네, 수능특강 화학 일 사 강 삼 점 칠 번 문제입니다. 에이치 투 기체랑 씨엘 투 기체가 만나서 이에이치씨엘 기체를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가나 얘네 넣고 반응시켰을 때 반응 전과 반응 후입니다. 에이치 투는 다 일짜리로 그냥 구성돼 있고 씨엘이 지금 삼십오, 삼십칠 중에 하나 순서 없이 나타냈고 어, 디 원 밀도가 디 원이 디 투보다 크대요. 그러면 지금 특징이 얘네 지금 질량합, 반응 전 질량합이 같네. 그러면 질량 보존 때문에 반응 후에도 X 더하기 Y 그램이 네, 만들어질 겁니다. 똑같은 질량이. 그러면 결국 둘의 질량이 같죠, 지금 가나에. 그럼 반응 후의 밀도도 이게 다 지금 기체니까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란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둘이 질량이 똑같아. 그러면 부피는 밀도의 역수죠. 즉 부피는 예, 나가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. 그쵸? 그러면 자, 여기는 씨엘 A하고 B하고 섞어서 넣었어요. 그쵸? 그럼 얘는 질량이 합쳐서 하나는 삼십오, 하나는 삼십칠, 뭐 누군지 모르겠죠? 근데 합쳐서 이 친구가 칠십이의 질량을 가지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칠십이라는 건 질량수이자 얘의 이제 원 분자량이 돼요. 그러니까 즉 이 씨엘 투는 일 몰이 칠십이 그램입니다. 그러면 여기 들어간 씨엘 투의 몰수는 이거 예전에 몰에서 했던 거 기억나죠? 몰수는 분자량분의 현재 질량. 즉 얘는 칠십이분의 분자량분의 Y 몰이 들어간 거예요. 그쵸? 근데 X는 어차피 똑같아. 얘는 질량도 똑같고 그리고 분자량도 똑같으니까 몰이 똑같이 들어갔는데 부피가 얘가 크다는 거는 몰수도 얘다, 얘네가 크다는 거예요. 즉 얘는 칠십이분의 Y몰보다 작다는 거예요. 똑같이 Y그램이 들어갔는데 왜 몰수가 작냐? 얘의 분자량이 더 크기 때문이죠. 즉 얘는 분자량이 삼십칠짜리 두 개를 합친 칠십사가 됩니다. 근데 얘 여기서 쓰인 씨엘이 지금 여기 있죠? 여기 있는 씨엘이 일로 다 갔겠지? 그러니까 이 A가 삼십칠짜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즉 A는 씨엘 삼십칠짜리, B는 삼십오짜리라는 거죠. 기역! 반응전 기체 밀도 해볼게요. 반응전 기체 밀도도 마찬가지예요. 부피분의 질량인데 질량이 똑같아요.
그쵸? 아, 이거 말 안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부피가 더 크다고 반응전도 부피가 더 크냐? 크죠? 왜냐면 어차피 얘랑 얘는 일 대 이의 계수비를 가지게 된단 말이에요. 즉 얘가 많이 나왔으면 얘도 많이 나온 겁니다. 즉 왜냐면 이 몰의 두 배가 얘가 나올 거거든요. 계수비, 몰수비, 부피비니까요. 그래서 결론은, 아, 이거 하다 말았는데 반응전 기체의 밀도는 질량은 둘이 똑같고 부피분의 일에 비례, 비례하죠. 근데 부피 자체가 부피 자체가 지금 나가 더 크단 말이에요. 몰수가 많아서. 그러므로 밀도는 가가 더 크다. 맞습니다. 자, 니은 분자 한 개의 질량 A가 삼십칠짜리, 얘가 삼십오짜리이므로 네, 큽니다. 디귿 반응 후 에이치 일 씨엘에이의 양 몰은 가에서가 나에서의 두 배보다 크다. 아, 자, 여기는 지금 <clears throat> 씨엘에이짜리가 둘 다 쓰였고, 그러면 이 여기서 나온 씨엘은 A가 전부인데 얘는 반반씩 섞여서 나와요. 그러니까 어떤 애는 A짜리랑 B짜리가 섞여서 나옵니다. 그쵸? 그러면 몰 자체가 예를 들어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가 아니죠. 얘의 두 배, 이거의 두 배가 나오고요. 얘는, 얘도 자체가 평균적으로 하면 얘의 두 배가 나오는데, 근데 그 중에서 A 절반, B 절반이니까 얘는 칠십이분의 Y몰짜리가 원래는 두 배 나왔는데 그 중에 절반이 A를 갖고 있는 에이치씨엘이다. 그러므로 이걸 비교하라면 가에서가 나에서의 두 배보다 작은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.